할렐루야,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십칠 장 팔 절로 이십사 절 끝까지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사르밧 과부의 아들을 살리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사르밧 과부의 사건 하면 누가 떠오르나요? 예, 아, 앞에 시간과 같이 엘리야가 떠오르죠. 자, 엘리야가 어떻게 지냈습니까? 그동안 어, 그릿 시내가의 가뭄으로 물이 말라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를 이제 시돈 땅으로 옮기시는데, 시돈 땅에 거하고 있었던 사르밧으로 옮겨가서 그곳에 사는 과부에게 음식물을 공급받게 해주십니다. 넉넉한 부자도 아니고요. 아주 가난한 과부의 집에서 먹게, 먹고 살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쪽으로 옮기게 해주시더니 또 하나님은 거기서 선지자를 통해서 죽은 과부의 아들을 다시 소생시켜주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그 이야기를 한 절 한 절씩 읽으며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팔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가 마시게 하라. 그가 가지러 갈 때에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자, 바알 숭배의 주동자인 이세벨의 고향인 시돈의 사르밧으로 엘리야를 보내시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은 바알 신앙의 심장부였던 이 시돈만큼은 하나님이 내리신 가뭄의 영향력이 미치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시돈 역시 죽음의 땅이 되었고 이제 하나님만이 그 땅에 생명을 주실 수 있음을 보여주려고 지금 팔 절과 구 절에서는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라. 자, 그러면서요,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내용의 말씀해 보니까 그 말라버린 그릿 시내가에서 보내신 곳이 어디냐? 식량이 바닥난 과부의 집으로 보내신 거예요. 참 우리 하나님 대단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독특하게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아니하는 그 과부에게 준비시키신 거예요. 과부에게 준비시켰다 하신 음식은 굶어 죽기 직전에 아들과 마지막으로 나눠 먹을 한 끼 식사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고백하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한 과부에게 엘리야를 통해 믿음을 선물하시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 사르밧 과부는요, 하나님을 전혀 경험해 본 적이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엘리야를 통하여서 그 사르밧 과부의 가정 속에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고 경험케 해주시고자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남은 양식을 다 먹으면 죽는 것밖에 남지 않았는데 이것을 탄식하는 여인에게 뭐라고 합니까? 어, 그러면 그 남은 것 중에 작은 떡으로 하나님의 선지자를 섬겨달라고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야박하고 매정한 소리입니까? 때로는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나의 삶과 정반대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들려주신다는 거예요. 내 생각과 내 판단으로는 전혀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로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지만요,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은혜는요, 그 정반대의 하나님의 말씀 속에 순종을 통하여서 나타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지금 상황이 나의 가정 속에, 나의 삶 속에, 나의 신앙 속에, 나의 교회 속에, 나의 믿음 속에서 참 불편한 것처럼 보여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요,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 믿음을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껏 나의 삶 속에 그러한 삶에 문제가 있을 때마다 세상의 방법대로 택하고 세상의 방법대로 행하였던 나의 삶은 아니었습니까? 그러한 삶을 깨뜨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붙잡아 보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라무를 통하여서 전혀 하나님의 영광과 역사를 경험하지 못한 이 가정 속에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를 보여주시고자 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거예요. 비록 이방 여인이 믿음의 강력한 한 걸음을 내딛고자 만들기 위하여서 기근으로 죽어가는 바알의 땅에 곡식가루와 기름이 떨어지지 않도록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무엇을 통했어요? 말씀을 통해서. 십육 절의 말씀해 보니까요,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었습니까? 예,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라는 말씀이었어요. 이 말씀에 순종하는지 순종하지 아니하고 내 삶에, 내 경험에 세상적인 방법을 택하는지 우리에게 지금 선택의 기로를 허락하시고 계시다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세상적인 방법 속에서 무엇을 선택하시렵니까? 오늘도 그 묻는 질문에 명확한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할 줄 아는 지혜와 믿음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계속해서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 끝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일 후에 그 집 주인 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엘리야가 그에게 그의 아들을 달라 하여 그를 그 여인의 품에서 받아 안고 자기가 거처하는 다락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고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난지라. 엘리야가 그 아이를 안고 다락에서 방으로 내려가서 그의 어머니에게 주며 이르되 보라, 네 아들이 살아났느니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기가 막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 귀한 말씀입니다.
이제 이 방문하였던 사르밧 과부의 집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갑자기 병에 걸려 죽게 되어졌습니다. 이 아들의 죽음을 엘리야의 방문과 자신의 죄와 지금 연관시켜서 사르밧 과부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통제 안에 있음을 인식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지 아니하셨더라면 당신이 우리 집에 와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었겠습니까? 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엘리야는 어떻게 합니까? 엘리야는 한 걸음 더 나아가 하나님이 아들을 살리실 수 있음을 믿고 또 세 번이나 그 아이와 몸을 포개어 간절히 기도하여 삶과 죽음을 통제하신 하나님의 능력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상황을 하나님의 일로 해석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무엇이 필요합니까? 예, 믿음의 행위가 필요한데 그 첫 번째가 뭐였습니까? 기도. 기도였다는 거예요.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에 동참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복된 기회를 체험하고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신하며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살길은 오직 생명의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밖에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믿음과 더불어 기도로 첫 번째 믿음의 행위를 행할 줄 아는 기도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의 기도가 잊혀지고 망각되어지고 생활화되지 아니하였던 부분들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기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도 남는 복된 은혜의 삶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역사를 늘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줄 믿사오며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